자, 서준아, 이제부터 문법은 인강, 즉 이 영상으로 우리 만나게 될 겁니다. 물론 뭐 질문이야 뭐 나한테 바로바로 하시면 되겠죠? 아, 우리 거듭 얘기한 것처럼 수업이 세 시간이지만 첫 번째 시간은 문법이야. 인강을 듣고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하고 그리고 또 그 뒤에 여러 가지 프로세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랑 같이 독해 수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어 시험인데 오늘 뭐야? 오늘 데이 쓰리, 포죠. 단어 시험 지금 다 뽑아놨습니다. 자, 보여줄 수는 없고 이렇게 다 뽑아놨습니다. 아, 우리 단어 시험은 일 차 테스트를 통과하면 바로 집에 가시는 겁니다. 오십 문제 중에서 다섯 개 언더로 틀리시면 가는 거예요. Good luck. 그럼 우리 이제 한번 가봅시다. 중학영문법 삼천팔백 제 삼 학년 거 받으셨죠? 어, 지금 우리가 이 책을 그냥 평면적으로 순서대로 쫙 진행을 할 것은 아닙니다. 왜? 문법 자체가 모든 부분이 다 동등한 중요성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우리가 오늘 목차를 보면서 이 부분이 중요하고 이 부분이 덜 중요하구나, 이거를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늘은 intro 오티긴 하지만 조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Let's go. 자, 목차를 한번 봐보세요. 목차. 자, 차례를 가보시면 당연히 문장의 기초부터 시작하죠. 근데 문장의 기초 뭐 이런 건 뭐 수업하지 않을 거야. 이건 그냥 나중에 숙제를 내줘, 내줘서 쓱쓱 풀어서 그냥 채점해서 질문만 하시면 됩니다. 그나마 중요한 게 이제 시제입니다. 아니 솔직히 시제는 너무 쉬운 거 아니니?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 미래 시제 너무 쉽죠? 그런데 시제에서는 딱 한 꼭지만 정확히 잡으시면 됩니다. 자, 완료 시제죠. 특히 현재 완료로부터 시작되는 이 완료 시제. 왜? 한국말이랑 조금 미국말이랑 이게 안 맞는 부분이 있어. 우리가 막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다. 이게 아니라 나는 삼 년 전부터 계속해서 영어를 공부해오고 있다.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잘 쓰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완료 시제가 조금 tricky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시제가 중요하나 완료 시제만 이해된다면 어려울 것 하나 없고, 조동사 껌이죠. 넘어가. 수동태부터 시작입니다. 수동태. 솔직히 수동태 쉽지 않니? 수동태 be 플러스 피피만 알면 되잖아. be 플러스 피피 한 다음에 by 뒤에 붙여가지고 주어랑 목적어 자리만 cross checking 해주면 되잖아. 근데 수동태 약간 몇 가지 어려운 포인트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사형식, 오형식의 수동태, 또 that절같이 큰 절이 주어일 때 수동태로 바꿀 때 어떻게 되지? 몇 가지 조금 우리 체크해야 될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태부터가 본격적인 문법의 시작이다. 자, 별표 하나 쳐주시고요. 여기 보이시죠? 뭐 it, that 뭐 이런 것들, 뭐 사형식, 오형식 이런 것들 계속 가봅시다. 명사와 관사, 아우 정말 내가 수업하기 너무 싫어하는 부분들입니다. 수업하지도 않을 거야. 뭐 굳이 뭐 풀 필요도 없어. 풀 필요도 없어. 대명사 뭐 그냥 쓱쓱 넘어갑시다. 자, 문제는 뭐야? 이 부정사가 지금 알고 있는 바로 그 부정사 맞습니다. 이거 to부정사입니다. 자, to부정사부터 문법이 조금씩 tricky해지기 시작합니다. 조금씩 확확 지루해지기 시작해. 이 to부정사 우리가 먼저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이 있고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물론 보긴 볼 거지만 더 중요한 맥락이 있습니다. 이따 좀 알려줄 겁니다. to부정사 여기 동그라미 쳐두시고 동명사 동그라미 쳐주시고 분사, 자 분사 별표 두 개. to부정사 어려지기 시작하는 포인트 맞습니다. 동명사 ing 붙여서 명사 역할한다. 오케이 바리. 근데 이제 분사가 진짜 얘가 진짜 골치 아파요. 분사가 특히 ing로 쓸 수도 있고 피피로 쓸 수도 있는데 디테일들이 겁나게 많은데 거기서 끝이 아니야. 거기서 끝이 아니야. 모두 봐야 돼. 분사구문 별표 세 개. 분사구문이 진짜 어렵습니다. 분사구문이 진짜 골 때려요. 왜? 그냥 ing, 그냥 피피로 보이는데 이 뚜껑 까보면은 분사 구문이야. 근데 그냥 슥슥 읽을 땐 잘 안 보여. 그래서 분사구문도 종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 이 분사 구문을 정확히 잡아야 돼. 분사구문이 문법 어려운 거 top 투입니다. top 원은 뒤에 나와. 뭔지 지금 예상 가능할 거야. 분사구문이 top 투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top 원 친구랑 분사구문 요 정도만 제대로 잡히고 그 다음에 디테일들이 몇 개 몇 개만 다 캐치하면 문법은 very easy하다 이 말이야. 문법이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근데 일단 지금 중이에서 중삼 넘어가는 요 겨울 방학 때 문법 핵심 개념들을 깔끔하게 나랑 같이 깔끔하게 또 영상으로 찍어주니까 반복해서 들으면서 해봅시다. 오케이. 자, 지금 나랑 똑같이 표시를 하고 있어야 돼. 이런 표시들, 뭐 체크 표시들 이런 거 똑같이 하고 있어야 돼. 계속 갑니다. 형용사 그냥 봐. 뭐 the 플러스 형용사 뭐 이런 것들 그냥 음, 음 쓱쓱 보면 되지. 뭐 수사 뭐 보면 돼. 아유, 부사 공부할 필요가 뭐가 있니? 쓱쓱 넘어갑시다. 자, 가정법은 그래도 동그라미 한번 쳐, 쳐줍시다. 가정법 말 그대로 가정할 때 쓰이는 법칙이야. 가정인 거야. 지금 그렇지 않은데 마치 그런 것처럼 그게 바로 가정이잖아. 예를 들어서 서진이 아직은 연봉 삼억이 아니죠. 아직은 용돈이 아마 뭐 한 달에 일주일에 삼만 원도 안 넘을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삼억이라는 돈이 없지만 만약에 if I were a billionaire, 내가 만약에 일 년에 연봉 삼억 이상씩 버는 백만장자였다면, 이렇게 가정에서 쓸 때 쓰이는 법칙이 가정법이죠. 가정법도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한번 아, 이런 법칙이 있구나 듣고 배우고 음, 이해 정도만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비교 구문도 같은 맥락이야. 그리 어렵지 않아. 원급 만드는 법, 비교급 만드는 법, 최상급 만드는 법, 그냥 아하 그렇구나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배우기만 하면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렇게 어려, 어려울, 어려울 부분이 없어. 자, 바로 이놈이죠. 자, 관계사 별표 다섯 개. 칠 수 있는 모든 표시들을 관계사에다 다 때려 박아주세요. 관계사, 형광펜 치든 밑줄 긋든 일단 별표 다섯 개 기본적으로 해놓고 바로 이 관계사가 우리 지금 문법의 오십 퍼센트다. 자, 써놔. 오십 퍼센트. 관계사가 문법의 오십 퍼센트다. 선생님, 그거 무슨 근거로 나온 수치예요? 웬만한 문법 문제 오십 퍼센트 비중을 관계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바로 이놈이 그 top one이겠지. Top one이 바로 이 관계사야. 그 다음이 뭐다? 분사 구문이야. 그리고 나머지는 뭐야? 방금 봤던 뭐 가정법 조금 나오고 비교급 조금 나오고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요거 조금 나오고 수동태 좀 나오고 현재 완료 좀 나오고 요 정도야. 요 정도야. 자, 근데 조금 더 가봅시다. 지금 공부의 집중도를 우리가 정확히 판가름하기 위해서 목차 보면서 이거를 그냥 삼천팔백 자를 평면적으로 쭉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맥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접속사. 요거는 요렇게 밑줄, 물결 정도만 표시해 두세요. 접속사는 지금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 근데 문장이 길어지는 핵심 원인이 바로 이 접속사야. 그래서 진짜 긴 수능 문장들, 우리 엊그저께 고이 모의고사 풀었잖아. 이렇게 길어지는 문장들 원인은 첫 번째 관계대명사, 두 번째 분사, 특히 분사 구문, 세 번째 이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접속사가 어려운 문장에서는 우리의 심장을 찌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 수능 때 가면은 접속사 정확히 우리가 발라내야 된다. 뭐 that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전치사. 자, 이거 동그라미 좀 쳐보자. 전치사도 접속사랑 비슷해. 지금 단계에서는 전치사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 근데 수능 그때까지 가면은 고난도 영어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치사 그 한 단어, 전치사 그 in, at, on, with 그 전치사 한 단어가 주는 파급력, 그 응집되어져 있는 내용들 파악해내는 것, 이런 것들이 겁나 어렵습니다. 전치사 시간이 갈수록 난이도가 올라간다. 그리고 뭐 일치, 이건 뭐 그냥 보면 되고, 뭐 이렇게 특수 구문들이 있습니다. 특수 구문들, 도치, 강조, 뭐 생략, 이런 특수 구문들까지 하면 지금 오늘 같이 표시한 요 정도들만 집중해서 나랑 같이 인강 들으면서 문제 풀어가면서 막 뭐 peer tutoring 해가면서 뭐 하브루타 해가면서 뭐 그 다음에 문법 깜지 해가면서 하면은 진짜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나머지는 슥슥슥 대충 숙제로 슥슥슥 치고 넘어갈 겁니다. 내가 지금 한 가지 설명 안 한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입니까? 부정사 일, 동명사 이, 분사 삼. 자, 이 친구들을 묶어서 우리가 이렇게 부릅니다. 준동사. 자, 다시 한번. 누구누구 누구를 묶어서 준동사라고 한다 했지? 첫 번째, to부정사. 두 번째, 뭐였어? 동명사. 세 번째, 분사. 요 세 가지를 합쳐서 우리가 뭐라 부른다? 준동사라 부른다. 선생님, 준동사가 뭐죠? 영어의 핵심은 동사야. 영어의 핵심은 동사라고. 도대체 그 놈이 무슨 짓을 했는지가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중요한 거라고. 그런데 이 세 명은 얘네는 동사처럼은 생겼는데 거의 동사인데 동사의 성격과 기능이 다 있는데 그런데 동사는 아니야. 그래서 얘를 준동사라고 부릅니다. 한 번 더. 마치 이런 거야. 우리가 이제 월드컵 축구 경기를 나갔어. 자, 그런데 거의 우승할 뻔한 팀을 뭐라고 그래? 준우승했다 그러죠? 그렇죠? 그때 쓰이는 준자가 동일한 준자입니다. 거의 동사인데 동사는 아니야. 거의 우승할 뻔했는데 우승은 아니야. 준우승이죠. 그래서 준동사는 동사와 잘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요 세 가지. 준동사로 묶여 있는데 동사처럼 생겼지만 동사는 아니라 그랬어. 그 말인즉슨 생긴 건 동사인데 검은 머리 외국인 같은 거야. 생긴 거는 한국인인데 국적은 미국인이고 뭐 이런 거야. 생긴 건 동사인데 실제로 이 친구들이 형용사 또는 어, 명사 또는 또 뭘로 쓰일까? 부사 이런 것들로 쓰인다. adverb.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같이 한번 묶어서 같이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 겁니다. 자, 어, 지금 좀 고민이 되는데, 아, 이게 지금 당장 첫날부터 관계대명사부터 진도를 쭉쭉 뺄지, 아니면 뭐 수동태나 현재 완료부터 좀 천천히 나갈지 조금 고민입니다. 조금 고민인데, 음, 그래, 오늘은 지금 문법 영상 첫날이니까 가볍게 가보자. 가볍게. 자, 시제 파트 한번 풀어봅시다. 시제 파트. 자, 시제 파트 너무너무 쉽죠? 이거 진짜 겁나 빨리 풀 수 있어. 지금 시제 파트를 풀라고 하는 건 아까 봤던 우리 현재 완료 때문이야. 자, 시제 파트 여기 보시면 이십팔 페이지 시제 파트를 통째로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 보면 과거 시제, 완료 시제, 미래 시제 있죠? 여기를 통으로 쫙쫙쫙 넘어가서 중간 기말고사 대비 문제 전까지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끄시고 시제 파트를 통으로 푼 다음에 다 풀면 저한테 말하세요. 그러면 답지 드릴게요. 채점하시고 틀린 거 질문하면 됩니다. 지금 현재 완료는 가볍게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한 채로 내주는 겁니다. 이 부분은 특별히 수업할 필요가 없어. 큐!